고객 관계 관리, 이른바 이제 CRM 이야기입니다. 씨알엠이라는 단어는 Customer Relationship Management다라는 정도를 좀 보시고, 다만 많은 분들이 CRM 하면은 아, 판매 시스템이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경우가 좀 있어요. 뭐 문자 보내주는 시스템이다, 뭐 이메일 보내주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만, 그런 것들은요, 고객의 어떤 접전선상에서 나타나는 결과물이고 빙산의 위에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 아랫부분이 다 합쳐서 우리는 씨알엠이라고 불러요. 마케팅 단계에서 축적된 고객 정보를 이용하여 고객을 만들고 장기간 유지하고자 하는 활동, 조직, 업무 프로세스 및 아이티 인프라 총체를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이씨알엠을 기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움직이죠. 그래서 온라인을, 온라인을 통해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객 관계 관리다 하면 프로모션 하는 거다 생각하지 마시고 거의 마케팅이다 동의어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고객 지향적이죠. 구매 고객 전체를 보지 않고 고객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소통하기 때문에 개별 고객의 특성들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신규 고객 확보보다 기존 고객 유지에 중점을 둬요. 제품 판매를 통한 단기적인 성과보다 고객과의 장기적 관계에 중점을 둘 수가 있게 됩니다. 단순히 마케팅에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기업 내부 프로세스에 통합되어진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분석 CRM, 운영 CRM, 협업 CRM 이 세 가지 차원으로 씨알엠은 통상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회사에서는 고객 관계 관리를 어떻게 분석하고 있습니까? 제가 현장에 가서 경영자분들을 물어보면 대표님 혹시 고객이 지금 몇 명 정도 되세요? 물어보면 대답하기 쉽지 않습니다. 일단 고객에 대한 정의부터가 굉장히 중층적이죠. 레이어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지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고객이 지금 몇 명입니까? 대답하기 쉬우세요? 이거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어디까지를 우리의 고객이라고 정의 내리고 카운팅 할 때도 이게 뭐 만난 사람이어야 됩니까? 핸드폰 번호 기준입니까? 이메일 기준입니까? 혹은 거래해본 것 기준입니까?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분석 씨알엠이에요. 그걸 정의 내리는 겁니다. 두 번째, 운영하는 겁니다. 그걸 실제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협업하는 거예요. 요즘은 최초에 이제 씨에스엠부터 시작해서 씨알엠으로 왔고 요즘은 씨이엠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익스피리언스, 고객의 경험을 관리한다 이런 관점입니다. 그래서 고객을 한 명을 만난다 하더라도 그 고객이 처음 거래한 거에 포커스하지 말고 어떻게 우리 회사가 장기적으로 같이 갈 거냐 이런 관점에서 고객의 감성을 관리하고 고객과의 관계를 관리하고 팬덤을 만들어내고 서포터즈를 만들어내고 이런 것이 씨이엠으로의 흐름이기도 하다. 네, 넓은 의미에서는 씨알엠이나 씨이엠이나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다만 씨이엠이 가지고 있는 것의 특징이 뭐냐면요. 요거는 좀 의미 있는 거예요. 엘티브이 하면 <laughs> 여러분 뭐 떠오르세요? 뭐 아파트 구매할 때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다 사십 퍼센트다 미리 나오죠.
근데 이제 고객 관계 관리에서 엘티브이는요, 예, 고객 평생, 어, 어, 평생 가치입니다. Lifetime value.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Lifelong value라고, lifelong time value겠네요. 이 거래기간 할인율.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나와 한번 관계를 맺으면 이 관계 맺은 것이 장기적으로 어느 정도의 가치이겠느냐 하는 거예요. 뭐 좀 시간 지난 이야기입니다만 미국 월마트에 임신한, 임신한 엄마들의 핸드폰 번호가 한국 가격으로 당시에 한 삼십만 원에 거래됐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왜 그런 삼십만 원이라는 단가가 가능해지는 거냐면 엘티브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임신한 엄마들의 월마트에서의 그 사람의 가치가 얼마일까요? 네, 아이를 낳고 키우고 양육하고 먹고 입고 눕히고 뭐 버리고 하는 이런 모든 가치를 합하면 수천만 원의 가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핸드폰 번호 하나가 삼십만 원에 거래되어도 괜찮다라는 단가가 형성되는 겁니다. 각 산업마다 다릅니다만 여러분들이 보시는 엘티브이를 내는 공식들은 화면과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개념을 좀 이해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고객가치 매트릭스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아랫부분을 보시면 구두쇠예요. 예. 가장 이렇게 성장 가능성도 적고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초 엘티브이도 적어요. 구두쇠죠. 그런데 성장 가능성은 없지만 기초 엘티브이가 높아요. 그러면 부유한 사람이겠죠. 근데 이 사람은 이제 돈을 많이 벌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이제 애드버케이터라고 부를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챔피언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기초 엘티브이도 높은데 점점 점점 성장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챔피언 엘티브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고객 추천 가치, 무슨 이야기냐면 어떠한 고객을 접촉할 거냐 말 거냐, 비투씨의 경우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만 비투비의 경우를 예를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커피 원료를 납품하는 회사라고 가정을 해보십시오. 그렇다면 자, 스타벅스도 있고요, 백다방도 있고요, 컴포즈 커피도 있고 지에스이십오도 있고 다양해요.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다. 그렇다면 챔피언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겠죠. 그냥 부유한 쪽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동시에 백다방이다. 글쎄요, 이렇게 구두쇠 쪽일까요? 선두자 쪽일까요? 혹은 컴포즈 커피다. 어디일까요? 그걸 좀 분석을 해서 우리의 접촉 가능성과 상대방의 성장 가능성, 그 이 거래의 단가와 기간을 좀 고려를 해서 어떤 기업에 집중해야 될 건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케팅과 인적 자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디에 집중해야 될 건지 고객 추천 가치에 의해서, 고객 가치 매트릭스에 의해서 판단해 보셔라 라는 겁니다. 요거 개념을 좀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크게 보면 그려보시면 되겠죠. 우리 회사가 비투비 회사고, 비투비 회사고 거래하는 기업이 백 개 된다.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좀 매트릭스 그려볼 수 있지 않습니까? 좀 그려지시죠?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이, 어, 씨알브이의 개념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유치원이다. 그러면 아이들이 잠재 고객이겠죠. 예를 들어서 시니어 전문 여행사다. 그러면은 한 오십오 세 이상 고객들이 뭐 고객일 거예요. 잠재 고객일 거예요. 그 중에서 접촉하는 고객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런 거 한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 중에서 경험 고객이 있어요. 어, 한번 이용해 본 사람들이에요. 세 번째, 그 다음에는 재구매 고객이 있어요. 두 번 이상 이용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람들은 로열티 고객이라고 부릅니다. 로열티 고객이 되는 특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추천이에요. 추천. 이 사람들은 다, 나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 우리를 자꾸 말을 해줘요. 두 번째, 옹호예요. 애드버케이트예요. 다른 사람들이 야, 너네들 좀 심하지 않았어? 야, 그러면 안 되지. 아니야, 걔네들 잘하는 애들이야. 이렇게 옹호해주는 것을 우리는 로열티 고객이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추천과 옹호예요. 재구매 고객은요, 로열티 고객과 좀 달라요. 언제든지 떠나갈 준비가 돼 있는 사람들까지예요. 그래서 여러분 회사에서 고객이다. 그러면 크게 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해드릴 수 있을 거예요. 마케팅은 저절로 팔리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다. 마케팅은 브랜딩이다. 마케팅은 판매를 불필요하게 하는 것이다. 마케팅이란 충성 고객을 확보하여 유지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다섯 단계별로, 다섯 단계별로 전략이 다르다는 겁니다. 씨알엠을 할 때, 씨알엠을 할 때에 모든, 나의 모든 고객을 똑같이 한 통으로 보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잠재 고객을 접촉 고객으로 만드는 것은 홍보입니다. 불특정 다수에게 알려야죠. 우리를 알려야죠. 접촉 고객을 경험 고객으로 만드는 것은 서비스입니다. 접점, 접점 서비스맨의 서비스예요. 경험 고객이 재구매 고객 되는 것은 이용한 상품의 품질이 결정합니다. 재구매 고객이 로열티 고객 되는 것은 품질이 아닙니다. 차별화된 관계를 강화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갭을 줄여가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 업계에서, 우리 업계에서 잠재 고객으로부터 로열티 고객까지 이용하는 그 갭이 백 퍼센트 다 가지 않잖아요. 갭이 업계 최고는 어느 정도 될까? 우리는 어느 정도 될까? 이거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경영 컨설팅 회사의 컨설팅을 일 년 받은 그런 기업으로 볼 때 이 년 차에 갱신하는 비율이 몇 퍼센트 정도 될까? 맥킨지는 몇 퍼센트 나올까? 가인지는 지금 몇 프로 나오나? 그러면 그게 적절한가? 부족한가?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가? 당연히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런 관점에서 보시되, 자, 질문해보죠. 제가 여러분 채팅창은 안 봅니다. <laughs> 제가 강의 집중하려고. 집중해보세요. 우리가 매출을 올리고 고객 관계를 강화해야겠다. 그러면 갭 일에 집중해야 됩니까? 갭 사에 집중해야 됩니까? 네, 대답하셨죠? 너무나도 당연히 갭 일에 집중해야 됩니다. 이미 우리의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경험을 가진 사람, 이미 우리를 믿어주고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새로운 어떤 패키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새로운 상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방식으로 뭔가를 합니다로 알릴 때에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신다니까요. 잠재 고객한테 먼저 알리려고 그래요.
아닙니다. 그거 아닙니다. 재구매 고객에게 먼저 알려서 그들에게 먼저 알려드립니다 라는 차별적 관계도 강화시켜드리고, 동시에 그들은 우리를 이미 믿고 있기 때문에요. 그냥 특별한 기회 비용 없이 재구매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래서 거기서 검증을 받아보는 겁니다. 대신 혜택을 드려야죠. 두 가지를 좀 강조해서 여러분들이 하시길 바라고요. 접촉 고객에서 경험 고객으로 만드는 거나 잠재 고객에서 접촉 고객으로 만드는 방식은 조금 여러분들이 가인지 캠퍼스에서 고객 투시경이라는 단어를 치시고 제가 두 시간으로 강의해 놓은 게 있어요. 오늘은 제가 한 십오, 십 분 정도 배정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오늘 강조해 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첫 번째, 다섯 가지 단계별로 몇 명이 우리의 고객인지를 먼저 카운팅 하시라는 겁니다. 여기부터 출발이에요. 개념 정의를 내리지 않으면 카운팅이 불가능하거든요. 그거부터 좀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그 다음에 갭을 올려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걸 올리면 매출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때 어디에 집중해야 될 거냐? 이 로열티 고객을 만드는 데 집중하셔야 돼요. 서울에서 대리운전 사업을 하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자, 대리운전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로열티 고객은 오 회 이상 이용한 사람이에요. 두 번에서 네 번 이용한 사람이에요. 한 번 이상 경험한 사람이에요. 우리 광고와 영업을 보는 모든 사람이에요. 자동차를 가진 모든 운전자이거나 동행자예요. 자, 요런 식으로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고객의 규모나 특성을 정의해 보니까, 자, 우리를 보니까 삼천 명이네요. 자, 우리 팔천 명이네요. 약 오만 명이네요. 술집, 음식점, 주요 광고 채널, 전단지 관찰자 한 사람이 다 우리의 고객이네요. 정의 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슨 전략을 세워요? 로열티 고객은 오 플러스 일 서비스 하겠다. 누적 마일리지 등급 서비스 하겠다. 모바일 연계 가입, 가입을 하도록 해주겠다. 도착 후 고객 만족과 화장지하고 비타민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하겠다. 나름대로의 대리운전 사업하는 사람도 나름대로의 관점을 가지고 고객을 차별화되게 관계를 강화하는 전략을 수립할 수 있다는 겁니다. 대리운전도 이런데 여러분들이 비투비 많이 하고 계신 건 제가 잘 알아요. 비투비 고객들이 지난 십 년간 혹은 오 년간 고객 리스트를 정리해보면 그냥 고객 리스트라고 갖고 있지만 지난 이 년간 한 번도 관, 그냥 관계도 맺지 않고 이메일도 안 보내고 문자도 안 보낸 고객도 있다니까요. 왜 그럽니까? 그러면 안 되죠. 그 연결을 해야 됩니다. 동시에 새롭게 뜨는 고객이 있어요. 지금 새롭게 떠요. 막 성장해. 그거 파악하고 계세요? 그거 잘 봐야 됩니다. 아까 제가 엘티브이 말씀드린 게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고객의 성장성, 고객의 규모, 혹은 고래, 거, 고객에 대한 거래의 빈도, 거래의 어떤 최신성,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셔가지고 리스트를 엑셀로 쫙 다운로드를 받으세요. CRM 프로그램 쓰시는 분들은. 아니다. 그러면 다 모아보세요. 명함이라도 좀 모아보세요. 그리고 쭉 list up해서 아, 이거는 로열티 고객, 재구매 고객, 경험 고객, 접촉 고객, 잠재 고객은 아직 저한테, 우리한테 리스트가 없을 테니까요. 그렇게 하시고 이 빈칸에다가 좀 작성을 해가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예, 뭐 경영 자료에도 이런 관점들을 제가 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자료 여러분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넣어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관점을 가지고 고객 투시경 관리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